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든다는 목표를 바탕으로 시대인재 컨텐츠팀 룰브레이커스를 만든 지도 어느새 칠 년이 지났습니다. 수능의 최전선에서 쌓아온 룰메이커스의 전문성과 노하우에 아는공부 기숙학원의 맞춤 학습 관리를 더하여 최적의 교육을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입시는 학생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이 변화의 바람이 부는 시기에는 불확실성이 학생들을 더욱 힘들게 만듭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유효했던 전략이 이번에는 후회로 남는 선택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입시 제도가 변화하더라도 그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바로 학생의 성장입니다. 입시 제도는 결국 하나의 평가 방법이고, 평가의 목적은 평가 대상의 성취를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공부를 함에 있어 고생이 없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의미고, 저는 이 말에 깊이 공감합니다. 왜냐하면 성장이라는 것은 노력과 고생이 없이는 이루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학생들이 불필요한 고생을 하게 만들지는 않아야 합니다. 룰메이커스는 최적화된 학습 경험을 통해 효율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전략을 제시합니다. 저 역시 서울대학교에 입학하기까지 두 번의 수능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기에 부모님들과 학생들에게 지금 이 일 년이 얼마나 소중하고 절박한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아는공부 기숙학원과 함께 성장의 동반자로서 우리 학생들의 고생이 헛되지 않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